역시 김학수 어학원.
자, Are you ready 문제입니다. 이번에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신 수능 문제 중에 고난도, 네, 고난도 유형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고난도가 있고 뒤에 이제 킬러 고난도 문제라고 정말 초고난도 문제가 나오거든요. 특목고생 최상위권을 위한 문제인데 여기까지는 이제 일반고나 강남에 있는 고등학교의 최상위권 문제의 고난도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해석을 해보고 풀어볼 텐데요. 이 문제 해석이 어렵습니다. 되게 어렵습니다. 어디가 어렵냐면 이 부분이 어렵습니다. 이 부분이 어려운데 이 부분을 해석이 어려운데 학생들 해석을 시켜보면 이게 이제 일 등급 했던 학생 고이 학생한테 이 문제를 주고 풀어보라고 했더니 이 문제를 틀렸어요, 학생이. 그러니까 어렵다는 거죠, 굉장히. 그래서 어떻게 푸는 거냐 한번 볼게요. 오늘날 바이오테크놀로지 알죠? 생물학 기술이죠. 생명공학 기술. 이것은 present 나타내다, 제시하다 이런 얘기죠. 가능성을 나타내주고 있다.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자, 어떤 가능성이냐면 그 학생의 해석을 봤더니 에스에프의 주제로서 사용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해석이 틀렸죠. 왜 틀렸죠? 에스에프의 주제로서라는 해석이 나와요, 안 나와요, 여기서? 안 나오죠? 왜냐하면 be used가 나오니까 이게 사용되다로 해석을 하면서 뒤에가 해석이 잘 안 맞으니까 말았어요, 해석을. 자기 나름대로 부드럽게. 근데 이렇게 하면 문법적 에러가 나는 거야. 왜냐하면 해석이 영어식으로, 영어식 문장 구조, 영어식 의미 구조로 정확하게 해석이 돼야 되는데 그걸 한국식 의미 구조로 말아버렸거든요. 그럼 여기서 에러가 나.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 영어 어순식, 영어의 의미 구조에 맞는 해석을 습관을 들이는 거야. 이게 콩글리시가 아니고 영어 문장 구조를 따라가면서 한국어로 bilingual, 두 개 언어로 순차적 번역을 하는 훈련 연습이거든요. 동시 통역자들이 하는 훈련 방법이죠. 외대에서 쓰는 방법이고. 네. 자, 다시 들어가 보면 정확하게 해석은 이제 해석이 틀려서 지금 해석이 잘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 문제를 아까 했지만, 자, used to 부정사는 뭐라 했어요? used to 부정사는 뭐뭐하곤 했다, 뭐뭐하곤 했다. 과거의 사실. 자, be used 여기 나왔죠? be used to 부정사는 뭐라 했죠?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라고 그랬죠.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로 해석이 돼요, 이게? 에스에프의 주제이기 위해서 사용되는 가능성들을 보여주고 있다. 해석이 좀 거시기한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확히 잡아줄게요. 여기가 사실은 뒤에 표현이 나와야 돼요. ten years ago 이런 표현들이 나와주면 너무나 문제가 쉽게 풀리거든요. 그러면 정해봐요. 십 년 전에는 에스에프의 주제이었었던, 단지 에스에프의 주제 정도밖에 안 됐었던 것들을 요즘의 생명공학은 뭐 하고 있어? 그런 가능성을 현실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제 이해가 됐어요? 에스에프 보면 옛날에 보면 얼굴 막 베끼고 뭐 하고 막 유전자 전이 변이해갖고 막 생기고 이런 거 있었잖아. 근데 지금 우리 바이오테크놀로지는 그런 걸 만들어내고 있잖아. 실험적이긴 하지만.
그래서 이 문제는 간단하게 are를 빼면 되는 문제였던 거야. 그럼 are를 빼면 어떤 해석이 만들어지는 거죠? 아까 말했던 에스에프의 주제 used to be. used to be는 과거잖아요. 그래서 were가 되겠죠, 한 단어로. 이었었던 그런 가능성들을 지금 현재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죠. 이제 이 문장이 완벽하게 이해되고 또 문법적 판단도 정확하게 이루어졌죠. 그래서 어떤 애들은 선생님, 해석이 먼저예요? 문법이 먼저예요? 해석이 먼저예요? 문법이 먼저예요? 단어가 먼저예요? 모두 먼저가 있는 게 아니고요. 이 세 가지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 문장을 온전하게 이해하는 거예요. 통합적 사고죠. 아시겠어요? 어느 게 우선이 없어요. 다 사용해서 해보는 거예요. 이런 저런 관점을 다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문제가 풀리잖아요. 그렇죠? 굉장히 고난도 문제죠. 자, 고난도 두 번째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 prime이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요. Prime은 무슨 뜻이죠? 음, 맞아요. My name is Optimus Prime. We protect the earth and human beings. 이렇게 나오잖아요. 대사인데 이 중요한이라는 형용사예요. 형용사. 이 문제를 풀려고 그러면 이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배운 적이 있는 문제 같은데, 그죠? 아닌가? Prime은 주요한, 가장 중요한이고요. 그럼 얘가 형용사란 말이야. 여러분, 문장에서 형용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이거 일반적으로 문장 구조가 맞지 않죠? 근데 이게 형용사인 걸 몰라, 여러분. 이 단어를 모르면. 그럼 어떻게 생각해, 여러분은? 이게 주어라고 생각하고 이게 동사라고 생각해. Prime이 단수니까 is니까 주어 동사. 얘가 보어야. 맞네. 라고 착각을 하는 거야. 그런데 이 문장은 어떻게 된 거냐면요. 자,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 소년은 친절하다. 장문 해볼까요? 그 소년은 친절하다. 시작. The boy is kind죠. 주어 동사 보어죠? 이거 도치해 볼게요. 보어 도치할 수 있어요. 해봐. 시작. Kind 써볼게요. Kind is the boy. 이렇게 도치가 돼야 돼요. 보어가 앞으로 나가면. 그런데 형용사가 주어인 거 이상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얘가 주어구나. 그래서 the boy가 단수면 is, the boy가 복수면 are. 이렇게 풀어야 할 것이야. 알겠어요? Kind는 형용사니까 안 바뀌잖아. Kinds가 없잖아. 그쵸? 명사로 종류일 때만 그렇게 하는 거지. 그쵸? 친절한이니까 안 되죠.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풀어야 돼? 얘가 주어야. Hearing의 감각들이 그럼 are가 돼야 돼. 그리고 are의 보어가 이거야. 가장 중요하다. 가장 으뜸이다. 뭐 중에서, 뭐 중에서, 뭐 중에서? 이러한 다른 길들 중에서 미의 관찰을 위한 이러한 다른 길들 중에서 가장 으뜸이다. 뭐가? 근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나는 간호사입니다. 간호사가 납니다. 바꿔놓고 보면 이 형식의 특징은 비슷하죠? 내가 그 선생님입니다. 그 선생님이 납니다. 비슷하죠? 형용사도 비슷하게 보일 수가 있어요. 친절한 게 그 소년이지. 그 소년이 친절한 거지. 그러면 마치 보어가 주어가 돼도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죠? 근데 여러분은 문법적 판단을 해야 된다니까? 과연 형용사가 주어가 될 수 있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해가요? 그래서 보어가 앞으로 나온 거고 senses가 주어라. 그래서 are다라고 해서 시제일치로 풀어내면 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배울 교훈은 뭐야? 단어 모르면 끝이다. 또 단어 모르는 게 끝인 게 아니고 그 단어를 외울 때 prime이 최고의 것 이렇게 외우면 안 되고 최고 이렇게 외우면 안 되고 가장 중요한 이라는 정확한 품사적 의미를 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이해가요? 그러니까 적당히 알면 계속 실수하고 틀린다니까요. 정확히 알아 푸는 거예요. 알겠어요? 자, 세 번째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고 해석하라고 했더니 어떤 애가 어떻게 해석하냐면 동사를 이렇게 끊었어요. 존중될 것이다. 이렇게 했어요. 이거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봐. 시작. 그 가족 변호사는 뭐 했다? 주장했다. 주장했다. 뭐라고 주장했다? The deceased는 고인입니다. 뭐라고? 고인은 죽은 사람이죠. 고인의 이게 유언이에요. 유언. 고인의 유언이 여기까지 주어란 말이야. 근데 이걸 갖다가 be가 나왔쓰고 앞에가 will이 나왔으니까 will be respected, 존중될 것이다. 그러면 이미 게임 끝난 거야. 지 나름대로 상상 속에 날개를 피고 살고 있는 거야. 고인의 유언이 뭐 할 거라고요? 존중될 것이다. 존중되어야 한다. 정확히 말하면 고인의 유언이 여기 should가 생략된 거야. 왜 should가 생략됐냐고? insist가 나오면 두 가지로 해석돼. 주장했다. 뭐뭐 해야 한다고. 그때는 should 원형 써야 돼. 그럼 should 빼고 원형만 써도 돼. should 빼고 원형만 써도 돼. 또 주장했다. 그럼 뭐뭐 했다고 주장했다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요거는 사실성이라고 그래. 사실성. 사실성이 나오면 사실성에 맞는 시제 써야 돼. 그러나 뭐뭐 해야 한다고 이걸 당위성이라고 그래. 당위성이 나오면 should 원형, should 빠지고 원형만 쓸 수 있습니다. 이해가요? 그래서 여기서 should가 빠지고 원형만 오는 거야. 가족 변호사는 주장했다. 고인의 유언이 존중되어야 한다고. 그리고 그는 안 틀린 거야. 여기까지. 알았어요? 요 단어 모르면 게임이 또 끝난 겁니다. Enjoin이 뭐죠? Join은 알죠. 참여하다. 그렇죠? Enjoy도 알죠. 즐기다. 근데 enjoin은 뭐지? 인조. 인조인간? Enjoin이 인조인간이야? 어? Enjoin이 뭐야? Enjoin은 order야, order. 명령하다. 시작. 그럼 그가 여기서 누구야? 가족 변호사죠. 그럼 그 가족 변호사가 명령했겠어요? 명령 받았겠어요?
자, 봐봐. 그 유언이 있었단 말이야. 고인의 유언이. 이게 고인의 유언을 carry out, 수행하라고. To the letter는 편지 아니야. 문자란 뜻이야. 문자 그대로란 뜻이야. 충실하게란 뜻이야. 그럼 봐봐. 그는 가족 변호사야. 가족 변호사가 그 유언을 실행하도록, 충실하게 그 유언을 실행하도록 가족 변호사가 명령했어요. 명령 받은 거야. 고인한테. 그걸 받은 거죠. 그러니까 오더로 나왔으면 아, he was ordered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enjoin으로 나오니까 얘가 명령한 건지 어떤 건지 의미를 모르잖아. 그가 따랐단지 그가 원했단지 그가 기대했단지 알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능동수동을 적용을 못 하잖아, 지금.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휘가 딸리면 기본적으로 어휘가 딸리면 문법도 딸린 것처럼 보여. 그래서 아까 선생님 뭐라 했어? 문법, 단어, 독해, 논리 이게 뭐라 했어? 상호 융합적으로 조화롭게 해석이 돼야지만 된다 그랬지 어느 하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잖아. 그쵸? 어느 하나로 딸리면 안 된다고. 달릴 때 손, 발, 몸, 머리가 일치가 돼야지 잘 달릴 수 있지. 손 이렇게 하고 막 달리면 이상하잖아. 그쵸? 조화로워야지 잘 된다 그랬죠. 다 그게 한꺼번에 맞아야지만 문제를 잘 풀 수 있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렇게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알았죠?
역시 김학수 어학원.